더불어민주당의 조국 혁신당 합당 제안을 둘러싼 논란, 핵심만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지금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 지도부 안에서 아주 심각한 균열이 드러났습니다. 최고위원인 이언주, 황명선, 강득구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이게 단순히 합당에 반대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정청래 당대표의 일방적인 추진 방식에 대해 정면으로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첫째, 합당을 제안하는 과정이 너무 비민주적이었다는 거예요. 아니, 당의 최고위원들조차 회의 시작 이십 분 전에야 통보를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정작 합당 대상인 조국 혁신당 측은 이미 정청래 대표한테 설명을 다 들었다는 거죠. 이건 뭐 당 지도부를 완전히 무시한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둘째, 정청래 대표의 이런 독단적인 당 운영을 월권이자 직권남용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당원 주권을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당의 운명을 혼자 결정하고 당원에게는 그냥 찬반 투표만 강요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심지어 이 논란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코스피 오천 같은 중요한 뉴스가 다 묻혔다고도 비판했어요. 셋째, 일각에서 나온 대통령실 교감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행동이 대통령을 불필요한 정치 논란의 중심으로 끌어들이는 거라고 비판하면서 정청래 대표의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합당이라는 목표 이전에 그 방식과 절차를 둘러싼 당내의 심각한 갈등이 드러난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